사도행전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팔 장과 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교회에 대한 본격적인 핍박이 시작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스데반이 어, 사울의 주도하에 이제 돌에 맞아 죽게 되었고, 그 이후에 이 사울은 본격적으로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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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울은 유대교였고 또 유대교에서도 아주 촉망한 그런 미래가 보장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볼 때는 예수님을 믿는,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믿는 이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은 이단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겠죠. 자신의 유대교를 지켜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사울은 결국은 스데반을 죽이게 됐고, 그것을 시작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들이, 교회들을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교회를 박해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뿌리를 뽑을 정도로 아주 온 곳을 다 이 사울이 어, 이 교회들을 향해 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사도들과 예수님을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이 흩어지게 되는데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지게 되죠. 하지만 이 말씀은 곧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성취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과 같이 비록 박해로 인한 흩어짐이었지만 복음이 전파되어지기 시작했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절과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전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사울이 교회를 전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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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일 절은 전체적인 내용들이었고 그 세부적인 내용들은 어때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데반을 장사하고 이제 죽은 스데반을 이제 장사하고 돌아오니까 본격적으로 사울의 교회에 대한 박해가 시작되어져서 남자건 여자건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 집을 집집마다 들어가 감옥에 넣는 그런 일들을 사울이 주도하기 시작하죠. 그러나 그 흩어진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 절에 나오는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빌립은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성으로 옮겨갔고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육 절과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무리가 빌립의 말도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많은 사람에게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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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육 절에 보면 빌립의 말도 듣고, 이 말은 빌립의 말이라기보다는 빌립이 전하는 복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복음을 그 사람들이 들었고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빌립이 전하는 그 복음을 따르기 시작했다. 사마리아 성은 버림을 받았고 소외되고 이 유대인들에게 어, 천대받는 그러한 성이었지만 빌립의 그 복음을 들었던 그 성은 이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어, 나가고 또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들의 이 병이 치료되었다. 이것은 어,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서 나타났던 그러한 모습이었고, 결국은 이 사마리아 성에 하나님의 복음이, 그 능력이 들어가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더러운 귀신이 나갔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이제는 어, 귀신들, 악한 사탄의 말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로 변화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성이 어떤 성이 됐습니까? 그 성에 뭐, 무엇이 있더라고요? 큰 기쁨이 있더라.
기쁨.
우상을 섬기고 사람들에게 천대받고 늘 그랬던 이 사마리아 성에 기쁨이 있었다. 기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 어, 표적과 여러 가지 기적을 통해서 그 사람들에게 기쁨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 그 복음의 능력을 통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우상을 섬길 때는 기쁨이 없었고 늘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니까 그 성이 변화되어졌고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복음을 받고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큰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구 절과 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이 사람은 능력이라 하더라.
아멘. 근데 그 사마리아 성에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무엇을 행했다고요? 마술을 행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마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소, 눈속임으로 하는 그런 마술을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사단의 힘을 힘입어 그도 어, 이상한 능력을 펼치는 그러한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하는 그 마술을 통해서 사마리아 백성들이 놀랍니다. 와, 어떻게 저런 일을 사람이 할 수가 있지? 놀랍니다. 그러나 그가 행하는 그 능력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그가 마치 큰 사람인 것처럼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주지만 기쁨을 주지 못하고 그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지 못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능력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사단으로부터 나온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은 사람을 현혹하죠. 마치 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주지만 정작 우리의 삶에 좋은 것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지 못한 영향을 우리에게 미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시몬의 그러한 마술을 행하는 그러한 능력, 사람의 능력을 할 수 없는 다양한 놀라운 능력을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이 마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가 행하는 것 같이 사람들은 여겼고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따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마리아 성에 있어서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겠죠. 근데 그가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걸 보니까 자기의 능력과는 비교가 되지 않다라는 것을 그가 보게 됩니다. 십이 절을 보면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시몬도 믿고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아멘. 자, 빌립이 이 사마리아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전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복음에 대한 것들을 전하였고 그것을 믿었던 남녀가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 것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그들이 결심하고 회개하고 회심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십삼 절에서 시몬이 믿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빌립이 그들에게 보여주는 여러 가지 능력, 그것을 시몬은 관심을 거기에 두고 있었고 그러한 능력을 전해받기 위해서 빌립을 따라다니면서 그 능력을 자신이 배우고 싶어서 그래서 그가 그 빌립을 믿었고 빌립이 하는 그러한 일들을 그가 믿었고 그러한 것들을 얻기 위해 세례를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후에 그 시몬의 모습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예루살렘에 있는
아멘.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어, 이제 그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들어갔고 그들에게도 세례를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믿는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 소식을 듣고 이제 베드로와 요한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가서 무엇을 받기를 기도해요? 성령 받기를 기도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그들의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내재해 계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성령 받기를 기도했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도들에게 이 백이십 명의 문도들이 기도하며 성령의 그 임재함을 경험했던 것처럼 이들에게도 하나님의 그러한 성령의 능력이 그들 안에 나타나기를 기도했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구원을 받지 않아서 성령을 받기를 기도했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을 받았고 그들 안에 성령께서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들을 위해 일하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길 기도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십육 절을 보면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그래서 그들에게 성령의 직접적인 역사하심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어, 이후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이 성령이 내릴 때에 성령이 그들 안에 어, 내리는 것을 볼 때에 아마 신비한 능력이나 신비한 일들이 일어났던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령을 받는 그 모습을 시몬, 앞서 보았던 마술하는 시몬이 보았고 그가 이 성령을 돈을 주고 사고자 했기 때문에 그렇죠. 십팔 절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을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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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몬이 보니까 이 성령이 그들 안에 임하는 것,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니까 이것은 보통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이상의 능력이라는 것을 그가 알아봤고 그가 이 권능을 갖고 싶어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러면 자기가 더 높아질 수 있고 사람들에게 더 대단한 사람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그가 어떻게 하면 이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돈을 주고 그 능력을 내게 팔으라, 내게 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매인 바 되었도다.
아멘.
아멘.
앞서 우리가 시몬이 믿고 세례를 받았다 하는 것이 그가 진정 회개하고 회심했던 모습이 아니라 이 빌립이 보여주는 그러한 표적과 기적을 배우고 싶고 그가 세례를 받고 믿었던 것은 바로 그것에 대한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성령을 받는 것을 돈으로 사려고 하는 이 악독이 가득한 이 마술쟁이 시몬의 모습을 회개하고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혹 마음에 푸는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그러니까는 베드로가 볼 때 이 시몬은 회개할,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만한 가능성이 별로 없는 사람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회개하고 기도해라. 혹 혹여나 그렇게 해서 너가 사함받고 구원받을 것을 기대해라 라고 말하는 거 보면은 아마 그의 모습은 회개를 하거나 주님께로 돌아오고자 하는 마음이 별로 없었던 걸로 보여요. 또 이후의 말씀에 이 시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여기서 끝나는 것을 보면 그는 회개하지 않았고 회심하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돈으로 사려고 하는 이 시몬의 이 모습은 악한 모습이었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행하심은 우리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간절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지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돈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고 돈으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행동이고 잘못된 믿음의 모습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것을 드리고 헌신할 수는 있지만 그 헌신과 우리의 드림의 목적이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무언가를 보상받거나 그걸로 대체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십사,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대답하여 나를 위하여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전하니라. 아멘.
네. 이십사 절에 시몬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 모습 또한 사도들이 볼 때는 진심이 아닌 걸로 보였고 결국은 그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또한 그리고 나서 이 사도들은 이제 여러 마을에 복음을 전하며 그렇게 이야기가 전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빌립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 가서, 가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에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니라. 광야에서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데요. 어, 그 사람이 바로 에디오피아 내시였습니다. 그 수레로 가까이 가자 에디오피아 내시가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습니다. 어, 아마 이때 당시 헬라어가 만연하게 사용되어졌던 공통 언어였고 구약 성경은 이때 당시 헬라어로 번역된 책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책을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빌립이 물어보죠. 그 읽는 것을 깨닫, 깨닫느냐라고 물어보게 되죠. 자, 삼십이, 삼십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공정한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아멘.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하였거늘. 아멘. 자, 이 글이 누구를 지금 이야기하는 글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그의 모습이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의 조용함과 같이 자신의 억울함과 죄 없음에 대해서 입을 열지 아니하고 그것을 가만히 침묵을 지켰던 예수님의 모습, 또한 굴욕을 당하고 수치와 고난 속에 있을 때에 공정한 재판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에 그러한 모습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과정들이었다라는 것을 빌립이 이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예수에 대한 복음을 전하였고 그 복음은 이전에 나왔던 여러 가지 복음의 내용들을 아마 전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 예수를 믿고자 하면은 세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도 전했겠죠. 그러니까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삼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아멘.
아멘.
수레를 멈추고 이 내시가 여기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하면서 어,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세례를 받기 시작합니다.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만 내가 믿으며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것을 서약하고 약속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를 아무에게나 주면 안 돼요. 세례를 주는 그 대상은 온전히 회심하고 이전과 다르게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결심한 사람들에게 세례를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굉장히 의미가 깊고 굉장히 중요한 예식인데 어, 그냥 세례를 만연하게 준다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축소하고 흐리게 하는 그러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서약할 때, 세례를 약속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약속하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의 것을 이웃을 위해 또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약속하는 그러한 언약적인 약속이 있은 후에 그리고 세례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렇게 하기로 결심하고 이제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로 결심하고 그러한 결단 끝에 세례를 어, 베풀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썼던 이 보, 어, 편지들을 보면 사도 바울이 보낸 그러한 사도 바울의 그 편지들을 보게 되면은 사도 바울이 세례를 주거나 했던 사람들은 극히 적습니다. 아무에게나 그 세례를 베풀지 않아요. 그러한 것들을 보았을 때에 세례를 베푸는 것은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중요한 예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십구 절 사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물에서 올라올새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아멘.
자, 이제 우리는 이제 침례를 할 공간이 없기 때문에 약식으로 물을 뿌려 세례를 주지만 이때 당시에는 물속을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침례를 주었기 때문에 이제 에디오피아 내시가 아마 세 번 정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세 번의 물을 들어갔다 나왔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올라올 때에 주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갔다. 어, 이것은 약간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에 어, 이 빌립의 모습이 그에게 보이지 않았고 빌립은 전혀 다른 지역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어, 그렇게 그 내용을 볼 수밖에 없어요. 이 광야와 아소도라고 하는 곳은 어, 조금 거리가 있는 곳인데 어, 이 아소도에서 이 가이사랴 이것도 또 이제 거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나타난 곳은 아소도, 이제 가사와 욥바 그 가운데 지점에 있는 이 지중해를 네, 네, 지중해를 어, 쭉 따라가는 그 해안가 쪽에 있는 이 아소도라고 하는 지역에 빌립이 나타났고 거기서부터 이제 복음을 전하며 다니며 가이사랴까지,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누군지 물어봤던 그 가이사랴 지역까지 복음을 전하며 이방 지역까지 그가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앞서 이야기를 못 드렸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빌립은 어, 일곱 명의 이 뽑혀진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인 빌립입니다. 스데반과 같이 어, 구제 사역을 위해서 뽑혔고 그 사람 중에 한 명이 이 빌립이었는데 이 빌립이 스데반과 같이 그냥 구제 사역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일들을 그가 사도들과 같이 그렇게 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그가 안수할 권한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안수는 이 사도들에게 맡겼고 빌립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사람들을 주님의 자녀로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 사역에 그가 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어, 한 사람의 목회자도 많은 어, 능력이 있겠지만 잘 성장하고 훈련된 한 사람의 성도는 더 큰 일들을 감당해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어, 평신도들이 잘 훈련받고 잘 성장해서 자신의 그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일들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는지를 우리는 이 빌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그렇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아멘.
어, 구 장까지 준비를 했는데 시간상 오늘 이 팔 장까지밖에 못할 것 같고요. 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